안녕하세요. 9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김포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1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65억보다 35.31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강신도시 2차 KCC 스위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억보다 30.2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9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2억보다 29.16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풍무동 김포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7억보다 27.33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무동 김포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7억보다 27.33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5억보다 26.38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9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2억보다 26.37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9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2억보다 26.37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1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65억보다 24.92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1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65억보다 24.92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테라하우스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6억보다 24.91% 저렴한 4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강신도시 2차 KCC 스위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억보다 24.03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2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7억보다 23.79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장기동 테라하우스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6억보다 23.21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걸포동 한강메트로자이 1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7억보다 23.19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풍무동 김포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7억보다 23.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8억보다 22.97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4억보다 22.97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26억보다 22.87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마산동 한강 동일 스위트 더 파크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3억보다 22.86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캐슬앤파밀리에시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3억보다 22.75% 저렴한 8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6억보다 22.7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강신도시 2차 KCC 스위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억보다 21.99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김포고촌우방아이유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8억보다 21.74% 저렴한 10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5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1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65억보다 21.45% 저렴한 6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87억보다 21.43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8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4억보다 21.39% 저렴한 6.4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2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7억보다 21.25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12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7억보다 21.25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캐슬앤파밀리에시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3억보다 20.96% 저렴한 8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